아, 이거 리듬 세상 패러디네? 아니, 저거 뭔데? 트리컬리즘.
네, 안녕하세요.
남동성우.
귀염뽀작 볼따구 라이프 트릭컬리바이브 1.5주년 기념 재롱잔치의 MC를 맡은 성우 남도형입니다. 여러 가지 요소를 아주 익살스럽게 믹스한 트릭컬 음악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곡입니다.
아, 이거 이렇게 설명하는 거 좋다.
참고로 거신의 랩소디인 처음에는 제가 잘못 본 건가 싶었는데 연주자분들 사이에 대표님이 계셨었네요.
트릭컬 같아, 그냥. 그니까. 아니, 대표가 저기 왜 있냐고, 그니까.
네, 좀처럼 보기 드문 풍채셔서 계속 눈에 들어왔었거든요. 아, 정말 촬영 전까지 저에게 또 하나의 특별한 요청이 있었는데요.
풍채.
트리컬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교주님과 세계수에 대한 감사를 담은 기도문을 낭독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도문과 함께 두 번째 곡을 만나보시겠습니다. 그대의 따스함이 하늘부터 땅까지 뻗어나갑니다. 최초의 대지, 그대의 충고로 새 씨앗을 뿌릴 수 있었음에 감사하며 그대의 보살핌으로 새로이 부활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로사체스?
차디찬 호수에 뛰어든 우리를 따뜻한 격려로 녹여준 그대에게 감사하며 우리의 모든 영광은 그대의 덕분임에 다시 감사드립니다.
아니, 진짜 미친 건가?
은총받은 땅, 녹음이 우거진 터전 곁에 머물게 해주시니 그 뜻에 감명받아 우리는 맹세합니다.
아, 저도 머리가 아파요.
그대가 우리를 가꾸듯 우리도 그대를 가꿀지니 그대 앞엔 끝없는 행운만 존재하기를.
아, 나 이거 기도문 끝나고 대표님 얼굴로 이거 페이드아웃 하는 게.
자, 세 번째 곡을 들어보기에 앞서서 조심스럽게나마 대신 전해드립니다.
또 뭘 전해줘? 또 뭘 전해줘?
트리컬의 1.5주년도 모두 교주님들 덕분입니다. 그럼 이어서 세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다행이네. 아, 나 또 기도문 또 나오는 줄 알고 걱정했잖아. 우와. 채림 성우야, 진짜? 채림 성우네.
언제나 트리컬스러운 좋은 곡을 준비해주신 와랑님께도 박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연주의 개최가 아닌 연주의 그 자체가 되기 위해 정말 많은 연습을 하신 한정현 대표님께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내밀어 느껴지는 이 세상에서 끝까지 걸어가고 싶어.
노래방 좀 내줘요.
오늘 하루는 또 가슴을 가볍게 만들런지 오늘 하루는 또 어떤 뭔가에 파란 하늘의 별을 띄울런지.
아이, 촬영 뭐야? <laughs> 촬영. 아니 밑에 방금 차량 편집 봤어? 어 뭐야 이거? 대표님의 클라리넷 연주 118번째 이거 뭐야? Internal Explode면 저게 뭐야? <laughs> 주말 농장 급행열차 갈 것 같은데? 어 아니야? <laughs> 아니 뭘 만든 거야 대체? 컷 편집을 <laughs> 재롱잔치가 끝났으니 이제 영상을 닫으셔도 됩니다. 뭔데? 뻥치지 마! 더 있잖아!